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산회계 1급 교재 50페이지에 93회 기출문제, 부가세 이론문제, 전산회계 1급에서 부가세 이론문제는 세 문제 나와요. 세 문제. 13번. 다음 중 부가세법상 원칙적인 조기환급과 관련된 내용을 틀린 것은, 우리 일반 환급은, 왜 그러니? 일반 환급은 과세기간 단위로 환급해요. 무슨 기간 단위로? 과세기간 단위로. 그래서 예정신고 때는 환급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줘요. 예정신고 때 환급 안 해주고, 예, 예정신고 때는 미환급세액 환급을 안 해주고, 미환급세액이라는 표현이 틀린 거지, 따지고 보면. 예정신고 시 환급세액을 환급을 안 해주고, 그치? 그 예정신고 때 환급을 못 받았으니까, 확정신고 때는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을 뭐하고, 공제하고도 환급세액이 있는 경우, 확정신고 기한 경과 후 며칠 이내에? 30일 이내에 환급을 해줘요. 일반 환급은. 이게 아까도 있죠. 우리 줌 영상을 중간에 끊으면 깜빡거리니까 이번에는 우리 13번부터 15번까지 다 먼저 풀고 그리고 필기할 수 있는 시간 따로 드릴게요. 그때 혹시 뭐 이해 안 가는 부분 있으면 그때 또 정리하고, 조기 환급은 이제 빨리 환급해준다는 얘기인데 대상자는 영세율 적용 사업자와 사업용 고정자산 신설 취득 확장 증설한 경우에 조기 환급 빨리 환급해주는데, 조기 환급은 결과적으로 보면 1년 12달 다 조기 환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1년 12달 다 조기 환급. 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 최종 3월 중 매월 또는 매 2월 단위로 묶어서 환급이 가능하고, 여러분 원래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은 원래가 그 뭐지? 부가세 신고기간이죠. 그래서 3월, 6월, 9월, 12월은 조기환급 신고기간이라고 얘기 안 해요. 3월, 6월, 3월, 6월, 9월, 12월은 원래가 신고기간이라서 조기환급 신고기간 표현을 쓰진 않습니다. 근데 3, 6, 9, 12월도 조기환급 기간은 아니지만 조기환급 대상자인 경우는 무슨 환급? 그러니까 1년 12달 가능하다. 일단 그런 얘기야. 그리고 매월은 1월, 2월. 어? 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 최종 3월 중 매월 단위 또는 매 2월 단위로 환급이 가능하다. 1월달, 2월달. 또 두 달 묶으면 1월부터 2월. 그 다음에 4월달, 5월달 두 달 묶으면 4월부터 5월. 7월달, 8월달 두 달 묶으면 7월부터 8월. 10월달, 11월달 두 달 묶으면 10월부터 11월. 이렇게 묶어서 무슨 환급 신고할 수 있다. 우리가 조기환급 신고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조기환급에 대한 신고기한은 조기환급 기간 다음 달 며칠까지. 우리 부가세 신고하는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하고, 조기환급은 조기환급 신고기한 경과 후 며칠 이내? 15일 이내 환급을 해줘요.
그래서 조기환급 관련된 내용을 틀린 것은 관할 세무서장은 조기환급 신고 기한이 지난 후 며칠 이내? 예, 일반 환급은 30일 이내, 그지? 조기환급은 며칠 이내? 15일 이내 환급을 해야 되고, 조기환급 기간은 예정 신고 기간 중 또는 과세기간 최종 3개월 중 매월 단위로 조기환급 신고할 수도 있고 2개월씩 묶어서 조기환급 신고할 수도 있고, 조기환급 기간이 끝난 날부터 며칠 이내에 조기환급 기간에 대한 과세표준 환급세를 신고해야 되는, 신고는 항상 언제까지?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는. 그래서 3번이 틀린 거예요. 신고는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하고 그날 경과 후 며칠 이내? 15일 이내 환급. 응? 잠시만요. 그래서 3번이 틀린 겁니다. 15일이 아니라 신고는 언제까지 한다? 다음 달 25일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10월 달에 우리가 사업용 고정자산 취득했다고 그러면 매월이면 10월부터 언제까지? 10월 말까지. 응? 발생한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을 신고는 언제까지? 11월 25일까지 신고하고 11월 25일 경과 후 며칠 이내? 15일 이내 환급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3번이 틀린 거고, 사업설비를 신설, 취득, 확장, 증축한 경우에 조기환급 대상이 되고, 3번 틀렸고, 14번. 다음 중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가 잘못 연결된 것은 외국으로 직수출하는 경우는 예, 공급 시기가 배에다가 올리면 무슨 일? 선적일 공급 시기, 비행기에다 올리면 기적일이 공급 시기, 비행기에다 올리면 기적일, 배에 올리면 선적일. 무인 판매기를 이용해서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는 현금을 투입하는 때가 아니라 현금을 인치하는 때. 자판기에서 현금 뺄 때. 자판기 현금 뺄 때가 공급 시기, 현금을 인치하는 때를 공급 시기로 보고, 2번이 틀렸고, 장기할부 판매, 완성도 기준 지급, 중간지급 조건부, 공급 단위를 구해갈 수 없는 재화나 용역을 계속적 반복적 공급하는 경우는 대가의 각부원을 받기로 한 때가 공급시기. 폐업할 때 자기가 생산하거나 자기가 취득한 재화 중 남아있는, 재고로 남아있는 재화는 무슨 일에? 폐업에. 이게 폐업 시 잔존재화라는 얘기죠. 폐업 시 잔존재화는 폐업일에 공급시기로 보고, 15번. 다음 중 부가세 영세율과 관련 설명 틀린 것은 영세율은 수출하는 재화뿐만 아니라 국외에서 공급하는 용역에도 영세율이 적용됩니다. 해외 건설 같은 거. 대표적으로 해외 건설. 아니면 뭐 원양어선 뭐 이런 것들. 원양어선을 고기 잡아서 해외에 공급하는 경우. 영세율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항상 세금의 발급 의무가 면제된다. 항상이 틀렸죠. 영세율도 이제 내국인끼리 거래하는 영세율 있잖아. 그지? 응? 무슨 신용장? 외국 신용장 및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의한 공급은 우리가 뭘 교부해야 된다. 우리가 영세율 세금 계산서 교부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지? 또 한국국제협력단, 한국국제의료보건재단, 대한적십자사에 국외 반출 조건으로 그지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도 무슨 세금 계산서? 영세율 세금 계산서 교부를 해줘야 되고요. 2번이 틀렸고. 영세율이 적용되는 사업자도 부가세법상 과세사업자야. 과세는 과세인데 몇 프로 과세? 0% 과세, 0% 과세. 0% 과세고 영세율 적용되는 사업자도 부가세법상 과세 사업자다 보니까 부가세법상의 의무를 이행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틀린 것은 2번이 틀렸고요. 여기까지 해서 전산회계 1급 93회 기출문제 부가세 이론 문제가 끝났습니다.